근데 사람들한테 인기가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이 당시 자유로운 성관계를 상징했다고 하니까 남성들에게는 활력제로도 사용되었고, 아, 참 이거. 아, 그 식물이 이거야? 오, 아 그래? 아니라고? 야이씨. 저희가 지금은 멤버십 회원분들에게만 예쁜 꽃을 보내드리고 있지만 또 재미있는 식물 정보도 안 드릴 수 없죠. 그래서 오늘은 어마어마한 멸종 식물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아니, 이런 것도 해야지. 어떻게 맨날 진지한 것만 해. 현재 멸종위기 식물은 엄청 많죠. 근데 그에 못지않게 이미 멸종된 식물도 꽤 많이 있습니다. 멸종식물은 왜 멸종이 된 건지 사진과 함께 말씀을 드릴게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지식이 착착 쌓입니다. 아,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는 거 알고 계시죠? 영국의 한 연구팀에 따르면 매년 3종의 식물이 멸종하고 있다고 합니다. 미국 하와이에서 가장 많은 식물이 멸종했고요. 한국의 무등풀이라는 식물도 포함이 되었네요. 아무래도 이런 하와이 같은 섬 지역이 기후변화도 심하고 우리 인간이 만든 환경 파괴 있잖아요. 그런 것도 영향을 가장 많이 받는다고 합니다. 아마도 그런 이유로 식물 멸종이 좀 더 나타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사실 이 멸종이란 말이 참 어렵습니다. 말 그대로 종이 아예 사라진 걸 말하죠. 그런데 야생에서는 더 이상 발견이 되지 않지만 우리 인간들이 농사 짓는 곳에서 발견이 되는 경우도 있고 잔해가 남아있는 경우도 있고 표본으로만 남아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심지어는 멸종된 줄 알았던 식물의 새로운 종이 미래에 나타날 수도 있겠죠. 아무튼 알아볼수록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이 영상에서는 최대한 지금은 절대 우리가 만날 수 없는 그런 식물로만 골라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식물은 아까도 잠시 나왔던 우리나라의 무등풀입니다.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전남 무등산에 분포했던 식물이죠. 이미 40-50년 넘게 보이지 않으니까 멸종으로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무등풀이 이렇게 절멸된 이유는 명확하진 않지만 인간의 환경 파괴와 지구온난화 같은 불균형 상태 때문으로 보입니다. 아무래도 주 원인은 인간에 의한 것들이겠죠. 예를 들어 나도풍란의 경우에는 인간의 무분별한 채취로 멸종 위기종이 되었고, 다시마고사리삼, 벌레먹이말 등의 경우에도 이미 멸종 상태라고 합니다. 멸종 위험 식물이 500종이 넘는다고 하니까 생각보다는 더 심각한 것 같아요. 다음 식물은 실피온이라고도 불리는 실피움입니다. 이 실피움이 멸종된 이유에 대해서는 두 가지 설이 있어요. 하나는 인간들이 이 식물을 너무 과하게 사용했다 이거고, 다른 하나는 이 실피움 자체가 자라는 조건이 까다로워서 스스로 사라졌다 이건데요. 기후변화가 점점 심해졌겠죠. 그걸 견디지 못하고 없어졌다 이런 이유입니다. 뭐 이유야 어찌되었든 가장 먼저 멸종된 식물 중 하나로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사람들한테 인기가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향신료로 사용되면서 온갖 음식에도 쓰였고 향수나 약으로도 썼고요. 또한 채소로도 분류되면서 이거 자체를 많이 섭취하기도 했던 것 같습니다. 남성들에게는 활력제로도 사용되었고 낙태나 피임 등에도 쓰이면서 이 당시 자유로운 성관계를 상징했다고 하니까 어마어마하죠.
아, 지금 말씀드리는 얘기들은 되게 오래전 얘기예요. 무려 로마 시대니까 2000년도 더 된 얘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멸종된 원인을 정확하게 모른다고 하니까요. 참 신기하죠? 심지어 아니 이 실피움의 씨앗이 하트 모양이었대요. 제가 직접 본 게 아니라서 믿어야 하나 싶긴 한데
하긴 그러고 보면 러브체인도 그렇고 하트 모양이었을 수도 있겠다 근데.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하트 모양이 여기서 유래되었다고 하는데요. 이래저래 기억에 남는 멸종 식물입니다. 아, 참 이거 정말로 더 이상은 못 구하겠죠? 글로소프테리스. 발음도 어려워서 말씀을 안 드리려고 했는데 워낙 역사적으로 중요해서 가져왔습니다. 역사라고 하면 싫어하실 분들도 계시겠지만 전혀 어려운 건 아니에요. 여러분 역사 시간에 들어보셨을 거예요. 대륙 이동설이라고, 지금은 나눠져 있는 대륙들이 원래는 하나였는데 지금처럼 쪼개졌다 이런 거죠. 그런데 무려 이 글로소프테리스가 그 대륙 이동설의 결정적인 증거라고 합니다. 이 식물의 화석이 여러 지역에서 발견이 됐는데 그 지역들이 원래는 하나였다 이거예요. 근데 이름이 너무 어렵지 않나요? 그래서 기억하기 편하시라고 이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식물이 사람 혀처럼 좀 길쭉하게 생겼거든요. 글로소가 그리스어로 혀를 말하고 프테리스는 양치식물을 말한다고 합니다. 참고하시면 기억하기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이런 글로소프테리스는 왜 멸종되었을까요? 다양한 이야기가 있지만 크게 두 가지로 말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시베리아 화산입니다. 당시 시베리아 지역에 일어난 화산 분출로 인해서 생태계가 파괴되었고 이로 인해 멸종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두 번째 이유는 조금 재미있는데요. 이 식물의 씨앗 때문입니다. 씨앗의 크기가 많이 크다고 하더라고요. 씨앗이 가벼우면 바람에도 날아가서 번식이 용이할 텐데 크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게 어려웠겠죠. 그래서 많은 지역으로 퍼지질 못하고 결국 멸종했다는 얘기입니다. 암튼 역사적으로도 의미 있는 식물이니까요. 이럴 때 알아놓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리고 정리할게요. 나폴레옹의 유배지로 유명한 세인트 헬레나라는 섬이 있습니다. 네시오타 엘렙티카라는 나무가 세인트헬레나 올리브인데요. 사실 올리브와는 전혀 상관없는 오리나무에 속한다고 합니다. 암튼 이곳에 원래는 여러 가지 식물들이 많았었는데 네덜란드, 포르투갈, 영국 이런 사람들이 차례대로 들어오면서 훼손이 많았던 것 같아요. 특히 땔감용으로 이 나무를 무지막지하게 막 사용해버리니까 순식간에 멸종이 되었습니다. 중간에 나무가 발견됐다는 얘기가 있지만 결국 2003년에 멸종이라고 못을 박게 되었고요. 멸종의 원인은 방금 들으신 것처럼 또 인간에 의한 것입니다. 조사하면 할수록 정말 자연과 인간과의 공생이 절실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외에도 칠레 백단향이나 이스터섬의 야자나무, 토로미로 나무 등등 다른 멸종 식물도 많이 있습니다. 진짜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우리가 관심이 없을 뿐인 거죠. 여러분은 오늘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나요? 식물이 우리에게 너무 중요한 이유는 지구 전체 생태계의 맨 아랫부분에 식물이 위치하기 때문입니다. 지구 최초의 생명체도 식물이었고 모든 생물이 사라져도 식물만 키워낼 수 있다면 다른 생명체도 다시 살아날 수 있을 만큼 어쩌면 식물은 인간보다 더 중요합니다. TV에서도 보셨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종자은행, 씨앗은행 이런 게 꼭 필요한 거고요. 우리가 이런 식물 멸종에 관심을 가져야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저는 이렇게 링크를 따로 갖고 있는데요. 여기 들어가 보시면 환경부 사이트예요. 잘 안 보이시죠? 여기 보면 지정 현황이라고 해서 멸종 위기 식물들이 쭉 나와 있거든요. 네, 여기 보면 이렇게 육상식물 77종, 해조류도 두 종류나 있어요. 이 밑에 해조류도. 와, 이게 생각보다 너무 많은데요. 끈끈이 귀게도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나도풍란도 있고, 야, 여기는 화경버섯이라고 버섯도 있네요. 이게 동물도 물론 중요하지만 우리가 진짜 식물 멸종에 대해서도 관심을 많이 가져야 될 것 같아요. 네.